담임 목사님께서 노회나 기타 다른 수련회 참석하실 때 1년 중에 몇 번 안 되겠지만 이렇게 줌으로 수요 예배와 새벽 예배를 인도하셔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기본 세팅을 하거든요. 줌을 사용해서 예배 전에 5시 30분 전까지는 화면을 꺼놓고 목사님이 좋아하시는 찬양으로 준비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패드를 사용해서 새벽 말씀 공동체 성경 읽기로 하거든요. 오늘은 에스겔 43장에서 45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이핑 쳐놓은 거를 패드로 해놓고 오늘 부를 찬양 246장, 그 다음에 여기 간단한 순서, 그 다음에 오늘 토요일이라 특별히 또 청년부 수련회가 있는데 토요일 날은 저런 요 주일 예배를 위해서 특히 기도하거든요. 이렇게 예배 끝나고 마지막에 말씀 듣고 설교할 거 이렇게 세팅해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총 30분 정도 설교, 찬양 설교가 한 20분, 그 다음에 10분에서 15분 정도가 기도회 해서 5시 30분에 시작해서 6시 5분에서 6시 10분 정도에는 마칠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이따가 실황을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아멘. 우리 공동체 성경 읽기로 <clears throat> 함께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43장에서 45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43장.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어디에 있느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변하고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에 보던 환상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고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 보좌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박히게 하였고 또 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켜버렸더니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 영원히 살리라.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흉상을 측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곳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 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율례를 알게 하고 그 옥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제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할 것이라. 제단 밑받침의 높이는 한 척이요 그 사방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가로둘린 턱의 너비는 한 뼘이니 이는 제단 밑받침이요 이 땅에 닿은 밑받침 면에서 아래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이 아래층 면에서 2층의 높이는 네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번제단 위층의 높이는 네 척이며 그 번제는 바닥에서 솟은 뿔이 넷이며 그 번제는 바닥의 길이는 12척이요 너비도 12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아래층의 길이는 14척이요 너비는 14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밑받침에 뚫린 턱의 너비는 반뼘이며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니라. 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인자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나를 가까이하여 내게 수종드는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제물을 삼되 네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네 뿔과 아래층 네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 속죄제물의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에 정한 처소 곧 성소 밖에서 불사를 지며 다음 날에는 그 흠없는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삼아 드려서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수송아지로 정결하게 함과 같이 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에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드리되 나 여호와 앞에 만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라. 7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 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서 숫양 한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 이같이 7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요, 이 모든 날이 찬 후 제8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만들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
아멘. 에스겔 43장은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임하는 모습과 번제단의 규모 및 봉헌에 관한 설명입니다. 이 내용은 이스라엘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할 경우 구원의 축복을 회복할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1절을 보면 동문으로 들어간 여호와의 영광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는데요. 동문이라는 것은 성전의 정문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 구절에서는 이전에 동문으로 해서 성전을 떠나갔었던 여호와의 영광이 다시 동문으로 되돌아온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온갖 죄악과 불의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떠나신 여호와의 영광이 되돌아온다는 사실은 곧 여호와의 임재하심이 여호와의 백성 가운데서 완전히 회복된 것으로 하나님의 통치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 제단 형상의 의미는 제단은 이스라엘 백성이 죄사함 받기 위한 장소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첫째, 제단의 구조가 밑받침, 아래층, 위층 제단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은 협력과 화합의 의미를 함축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 제단의 뿔은 권세와 권능을 상징합니다. 셋째, 제단의 길이와 폭의 치수가 같은 정방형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은 견고성과 안정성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제단이 내포하고 있는 이러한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의 의미와 긴밀히 연관됩니다. 구약의 모든 제사를 단번에 영원히 완성하신 그리스도의 속죄는 죄인을 하나님과 영원히 화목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우리가 이러한 담대한 믿음을 갖고 오늘도 하루하루 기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에스겔 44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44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가운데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왕은 왕인 까닭에 안길로 이 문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이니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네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율례를 주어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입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너는 반역하는 자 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이 족하니라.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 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힘으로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으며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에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위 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종들어 성전문을 맡길 것이며 성전에서 수종들어 백성의 번제 희생물과 다른 희생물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종들게 되리라. 그들이 전에 백성을 위하여 그 우상 앞에서 수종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내가 내 손을 들어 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느니라. 그들이 내게 가까이 나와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며 또 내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치와 그 행한 바 가증한 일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세워 성전을 지키게 하고 성전의 모든 수종드는 일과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맡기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되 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그들이 내 성소에 들어오며 또 내 상에 가까이 나와 내게 수종들어 내가 맡긴 직분을 지키되 그들이 안뜰문에 들어올 때에나 안뜰문과 성전 안에서 수종들 때에는 양털 옷을 입지 말고 가는 베 옷을 입을 것이니 가는 베 관을 머리에 쓰며 가는 베 바지를 입고 땀이 나게 하는 것으로 허리를 동이지 말 것이며 그들이 바깥들 백성에게로 나아갈 때는 수종드는 옷을 벗어 거룩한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을지니 이는 그 옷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라. 그들은 또 머리털을 밀지도 말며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도 말고 그 머리털을 깎기만 할 것이며 아무 제사장이든지 안뜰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이며 과부나 이혼한 여인에게 장가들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족속의 처녀나 혹시 제사장의 과부에게 장가들 것이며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송사하는 이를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내 모든 정한 절기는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이며 또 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시체를 가까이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못할 것이로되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시집가지 아니한 자매를 위하여는 더럽힐 수 있으며 이런 자는 스스로 정결하게 한 후에 7일을 더 지낼 것이요 성소에서 수종들기 위해 안들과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속죄제를 드릴지니라. 그들에게는 기업이 있으리니 내가 곧 그 기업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들에게 산업을 주지 말라. 내가 그 산업이 됨이라. 그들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제물을 먹을지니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하여 드리는 물건을 다 그들에게 돌리며 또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거제 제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너희가 또 첫 밀가루를 제사장에게 두어 그들에게 네 집에 복이 내리도록 하게 하라. 새나 가축이 저절로 죽은 것이나 찢겨서 죽은 것은 다 제사장이 먹지 말 것이며.
제45장.
에스겔 44장은 성전 출입에 관한 규례를 설명하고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임무를 밝힙니다. 5절을 보면 전심으로 주목해야 할 대상에 대해서 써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계시하는 것을 전심으로 주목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율례와 또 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에 관한 것입니다. 이처럼 전심으로 주목하라고 한 것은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해주기 위해서 성전 환상을 분명하게 알라고 하는 것입니다. 곧 파괴된 성전이 반드시 복구되며 이를 위해 당신께서 놀랍게 역사하시겠다는 확실한 약속을 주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44장은 제사를 수직하는 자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장 43장에서는 저자는 새 성전에 설치된 제단에 관해 언급하였습니다. 44장에서는 제단에서 제사를 담당하는 제사장들에 대한 내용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상세히 말하면 거짓 제사장과 참 제사장의 특징과 및 하나님의 제사를 바로 수행하는 참 제사장에게 주어질 상급이 언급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거짓 제사장들은 우상을 쫓습니다. 또한 그들은 제단에는 관심이 없고 제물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자신들이 직접 드려야 할 제사와 제단을 무자격자에게 맡기며 심지어는 할례받지 아니한 이방인에게도 맡긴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그 직분을 빼앗기고 멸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참 제사장들은 제단을 끝까지 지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거룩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공의를 행합니다. 이는 오늘이라는 시간에도 동일할 것입니다. 즉 교회 공동체는 참된 제사장들, 왕 같은 제사장들이 모이는 곳 아니겠습니까? 그러하기 때문에 예배를 끝까지 지키며 죄악에 물들지 아니하고 거룩을 유지할 뿐 아니라 세상에 공의를 행함으로 사회에 공평과 정의를 심기 위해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회에게 하나님께서는 참 제사장들에게 은혜를 주셨듯이 하나님 자신을 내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재물과 영광은 우리에게 덤으로 얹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회가 복의 통로의 역할과 소명을 세상 끝날까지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우리 사랑하는 새생명교회가 이러한 참 제사장, 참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마지막으로 에스겔 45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25,000척이요 너비는 10,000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그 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500척이요 너비가 500척이니 네모와 반듯하며 그 위에 사방 쉰척으로 전원이 되게 하되 이 측량한 가운데서 길이는 25,000척을 너비는 10,000척을 측량하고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또 길이는 25,000척을 너비는 10,000척을 측량하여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에게 돌려 그들의 거주지를 삼아 마을 수문을 세우게 하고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너비는 5,000척을 길이는 25,000척을 측량하여 성읍의 기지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된 땅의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구역의 옆과 성읍의 기지 옆의 땅을 왕에게 돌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까지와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니 그 길이가 구역 하나와 서로 같을지니라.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 지파대로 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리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밧을 쓸지니 에바와 밧은 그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밧은 10분의 1 호멜을 담게 하고 에바도 10분의 1 호멜을 담게 할 것이요. 세겔은 20게라니 20세겔과 25세겔과 15세겔로 너희 만회가 되게 하라. 너희가 마땅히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 밀 한 호멜에서는 6분의 1 에바를 드리고 보리 한 호멜에서도 6분의 1 에바를 드리라.
기름은 정한 규례대로 한 보리에서 10분의 1 밧을 드릴지니 기름의 밧으로 말하면 한 보루는 10밧 곧 한 호멜이며 10밧은 한 호멜이라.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처냥의 가축 떼 200마리에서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라. 백성을 속량하기 위하여 이것들을 소제로.
번제와 감사제물로 삼을지니라. 이 땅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의 군주에게 드리고 군주의 권고는 번제와 소제와 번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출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을 갖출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달 초하룻날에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며 제사장이 그 속죄제 희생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 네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달 7일에도 모든 과실범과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첫째 달 19날에는 유월절을 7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그날의 왕은 자기와 이 땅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또 명절 7일 동안에는 그가 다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를 준비하되 곧 이레 동안에 매일 흠없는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이며 또 매일 숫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 소제를 갖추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에스겔 45장은 성전의 외부인 거룩한 땅의 분배와 지도자들의 의무, 그리고 성전 제사와 이스라엘의 각종 절기들에 관한 규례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45장 21절에는 유월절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월 14일부터 7일 동안 계속되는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매우 중요한 절기입니다. 유월절에는 특히 누룩 없는 떡을 먹었는데 이는 출애굽 시 그들이 급히 떠나기 위해 그 떡을 만들어 먹은 것을 기억하고 그때의 고난의 삶을 잊지 않기 위한 것입니다. 출애굽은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한 가장 큰 사건이므로 이스라엘에서는 3대 절기 중 하나로 모든 사람들이 이날을 기념해야 했습니다. 한편 이 절기는 신약에서 그리스도에게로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종종 하나님의 어린 양, 유월절 양으로 지칭되곤 합니다. 이렇게 구약의 모든 절기와 제사는 오직 한 분 그리스도 예수의 구원 사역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값없이 그분의 백성들에게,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받기만 하고 나누지 아니하면 썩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은혜가 감사로 흐르지 아니하면 부패하여 은혜가 은혜로 남지 아니하고 오히려 해로운 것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또 성도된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그 은혜를 하나님께는 감사로 나타내고 사람들에게는 같은 은혜를 베품으로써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은혜 가득한 교회 공동체로 하나님께 매주 감사의 예배로 또 사람들에게는 동일한 은혜 베푸는 긍휼의 교회로, 사랑의 교회로 계속해서 성장해 가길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지금 이 시간 계속해서 <clears throat> 청년부 수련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교회 안에서 바로 서고 또 하나님의 새벽 이슬과 같은 그러한 놀라운 일꾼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은혜 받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에 놀라움을 체험하는 그런 건강한 청년 공동체, 그리고 계속해서 든든하게 우리 앞으로 교회를 담당해갈 기둥처럼 세워지는 청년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대에 지금 이 교회 가운데 청년의 부흥을 일으켜달라고, 우리 청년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워달라고 이 시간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잠시 잠깐 먼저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청년들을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청년을 향한 하나님의 꿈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새새벽교회 많은 청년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다시금 찾고 그 말씀의 부흥과 흥왕이 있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말씀으로 가득 차고 넘쳐서 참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며 하나님께 또 충성하며 그 믿음을 갖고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며 참으로 이 교회의 기둥과 같은 역할로, 기둥과 같은 인물로 자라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 참으로 세상을 쫓고 세상을 따르기에도 바쁜 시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뒤처질까봐 겁이 나는 시대, 무언가 이루지 못하면 하나님 아버지 영원히 도태되어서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까 참으로 두려운 시대, 앞으로의 진로와 미래가 불투명한 시대, 점점 어려워지는 경쟁의 사회에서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시대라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 믿음이 있는 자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먼저, 우리의 청년들에게 먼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일로 인하여서 우리 청년들이 이 세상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지지 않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겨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청년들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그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자신의 원하는 바가 하나님의 소원과 하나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그 안에서 참으로 큰 열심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참으로 무엇이든지 믿음 가운데 행할 수 있는 우리 청년 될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한 가지 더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다음 주 토요일에는 우리 특별히 새 학년 또 새 학기 맞아서 자녀 축복 특별 새벽 기도회를 오전 7시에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자녀들, 우리 학생들이 부모님과 함께 교회 예배당으로 나와서 함께 새벽 예배 드리고 또 기도 제목들 요거 이렇게 성도들이 써서 갖고 올 건데요. 자녀를 위한 기도 제목들을 통하여서 자녀가 하나님께로부터 큰 은혜 받고 이 2022년도 9월 새학년 새학기를 기쁨 가운데 용기 있게 시작할 수 있게 달라고, 또 학업의 걱정, 또 언어가 아직 좀 어려운 친구들이 그러한 언어의 문제들, 또 새 친구들, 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좀 어려워하는 우리 학생들이 잘 적응하고 또 앞으로 1년의 이 학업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놀라운 힘을 얻는 그러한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에 대한 걱정들을 다 하나님께 내어놓고 기도 가운데 은혜 받고 믿음을 다시금 얻는 그러한 놀라운 시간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를 통하여서 새생명교회 교회학교가 놀랍도록 부흥하는 그러한 시발점이 되는 그러한 기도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한 번 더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서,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서, 새생명교회에 맡겨진 어린 양떼를 위하여서 우리가 다음 주 토요일 날에는 특별히 2022년도 새학기 맞아 자녀 축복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우리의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이 기도의 자리를 또 나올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하나님을 만나는 또 귀한 시간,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녀를 위한 아름다운 기도 제목들을 내어놓고 함께 기도하며 응답받는 시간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불안과 또 근심과 걱정 가운데 또 9월 학기를 시작하였다면 그 모든 불안과 근심과 걱정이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기도 제목으로 삼고 오히려 응답받아서 용기 얻고 믿음을 얻는 시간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감사함으로 시작하였다면 그 감사가 배나 넘치게 채워질 수 있는 그러한 시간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자녀를 향한 부모님의 또 안타까움과 바램과 소원과 또 걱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아버지 마음에 쌓아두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때 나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모든 것을 내어놓고 내려놓고 하나님께 응답받는 그런 놀라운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의 진로와 우리 아이들의 미래, 우리 아이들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모두 아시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로 간구할 때, 우리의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또 우리의 자녀들이 스스로 자신을 위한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 내어놓을 때 놀랍도록 응답하신 하나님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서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자녀 축복